와, 저희 거의 한 달 만에 같이 출근해요. 돌아와요. 방금까지 바빴는데 찍으니까
그니까 그래요.
이제 요런 것들만 이렇게 칵칵칵 해서 자꾸 이게 넣어야겠어요.
너 진짜 먹어버려 그냥.
님 이름이어서 에버랜드 어플 이미 까신 거고 회원가입 되어 있으시면 가입되신
엄마의 손을 놓고 너에게 왔어.
어, 우리 문을 빵 차고 왔어요. 누구야?
니 누구? 저희 선부스 마감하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녁 먹을게요. 그 에버밥이고요.
너의 메추리알도 가져왔어. 언니 어? 언니 김치까지 갖고 왔어요. 이 김치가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것도 있어. 열무. 그거 언니를 위한 샐러드. 너 샐러드 안 먹어? 네.
아, 소스 없나? 하나 더 가져올까?
제가 갖고 올게요. 언니 하고 있어요.
아, 나 싫어.
아니 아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아, 뉴진스 팬이라며.
뉴진스 팬이야?
어. 있어, 그런 게. 오빠 뉴진스 팬미팅 보러 일본까지 간 사람이야? 아, 맞나 보다.
아 이거 장난이야 진짜야?
진짠가 보다. 맞아.
메추리알.
김치가 무려 세 개나.
오늘 대학 축제를 했다는데 데이식스가 왔대요. 너무 부럽다.
좋아하지 마.
맞아요. 저는 지연 언니랑 지연 언니랑 같이 출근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퇴근하고 같이 청계천 가는 게 더 재밌어요.
응.
진짜로. 아,
응?
데이식스 막곡 진짜 한 페이지 맞대. 아. 와, 근데 나 데이식스 팬이면서 제목을, 제목을 모르겠네.
몰랐어?
네 인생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인가? 아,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네 인생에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고. 네 인생에.
네 인생의 한 페이지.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고 국수 리필해달라 할게요. 리필해왔어요.
사라졌어요.
어, 언니는 더 필요 없나요?
아, 오빠 더 먹을래요.
네, 말해주세요.
네.
친하게 지내자. 공사 별로 없잖아요, 그쵸?
네?
아, 진짜요?
입사를 언제 하셨는데요? 입사 언제 하셨는데요? 어, 어, 와우.
정말요?
아, 진짜요?
음.
그치? 나보다 말 많은 사람이래. 질 수 없는지?
아, 우리가 원래 밥 먹을 때 개재밌는데 오늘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이거 찍는다고 약간 살짝의 그 심의 준수와 <laughs> 비 그냥 하면은 비비비비비.
왜? 긴장했어? 삐.
머리카락 먹방.
단백질 섭취 부.
야미. 아, 네네네.
우리만의 락 페스티벌.
미미미미미미 미미미미미. Let's go. Let's go.
설마 기사님과 같이 셀카찍기. 성공 가서 아직 안 끝났다.
자, 에스파 들어가자.
Come on!
제가 지금 출근 준비를 출근을 하고 오픈 준비를 하는데 우선 오늘 이렇게 경품이랑 이렇게 물을 배달을 했거든요. 물류까지 가능한 송걸즈. Oh my god이에요. 일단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좀 해볼게요. 너무 더러워서. 네, 이제 손님 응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기에 살짝 걸린 것 같아요. 목도 살짝 쉬고. 견뎌! 견뎌야지! 아니 근데 나 어제 그 언니랑 놀고 케아에 혼자 걸어가는데 술에 취하지 않았는데 술이 취한 느낌이었어. 왜냐면 그 약간 그 분위기, 아 나는 진짜 그 술이 아니라 약간 분위기에 취하나 봐. 그래서 그때 막 아 이러고 나서 약간 아 이거 진짜 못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걸어 약간 이렇게 걸었어. 아, 나, 아, 나 진짜 웬만하면 바로 잘 거거든. 근데 그날 너무 찝찝했어. 자자마자 이제 씻고 머리 말리고 잘 때 한 세 시 된 거 같은데 세 시쯤 잔 거 같아.
저희 회식했어요. 비투씨 회식했어요.
프로님 유후. 네, 너무 맛있어요.
비투씨 회식했어요.
차 왔어요. 이 차, 이 차 왔어요. 이거 흔들어줘야 돼요, 요새. 오늘은 프로님들이랑 점심에 다 같이 회식을 해요. 다 같이 밥 먹는데 너무 설렙니다. 이 에버랜드 내에 홀랜드라는 곳에서 밥을 먹습니다. 이번에는 그룹장님까지 오시는 것 같아서 너무 설레요. 프로님들이랑 진짜 친해지고 싶었거든요. 저는 그만두고 스페인 갔다 와서 꼭 프로님들이랑 다 같이 볼 수 있는 날이 있기를 바라며. 지금 같이 근무하는 언니가 옷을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제가 잠시 근무를 해주는데, 어, 저 이거 무료 봉사 아닌가요? 일삼육오에, 일삼육오에 신청하고 지금 근무하도록 할게요. 네. <laughs> 이렇게 하나 이거 갖고 왔고요.
우와.
근데 이게 제가 빨래를 했는데 약간 꽃이 좀 중간중간에 좀 떨어졌어요. 뭐 참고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프로님들 딱 기다려.
프로님들 딱 빠따가 좋아.
기다려.
멈췄다. 이거 왜 멈추는지 아세요?
왜, 왜요, 왜요, 왜요?
이거 휠체어 손님이 있거든요. 제가 또 새로운 비밀을 알려드릴까요?
네, 뭔데요?
이렇게 하면 바로 올라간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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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밀이에요.
시대미. 시대미. 진짜 이거 내가 퇴사하고 올릴 테니까 알바노예요.
알바노예요. 홀랜드 갔는데 태희님 있었는데.
그니까. 저희 예전에 같이 근무하던 분이 홀랜드에 있거든요.
헉, 구름 미쳤다. 뭐야?
어, 우리 왜 이렇게 예뻐 오늘? 아, 잠깐만.
우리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뻐요 저희. 지금 이 하늘, 어머 어머 여기 이 구름, 뭔가 뒤에 배경과 저희 둘의 얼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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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왜 이렇게 예쁜지. 이거는 딱 말할 수 있습니다. 얼굴이 다 했다. <laughs> 죄송합니다. 대가리 박을게요.
아니 뭐 죄송할 게 있나요?
어, 죄송하지 않아요!
빼빼걸! 빼빼걸!
뺏긴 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뺏긴 걸 어떡해!
너무 빨리 와가지고 장미 한번 걸어볼게요.
이미 찍고 있어요.
진짜요?
다리, 다리는 잘랐어요, 제가.
좋아요. 어, 무슨 말을 하죠? 어, 오늘은 프로님들이랑 회식하는 날이고요. 이 날을 기점으로 많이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프로님들 사랑합니다. 저희 진심이 들리시나요? 아, 그리고 제가 그 어제 봤는데 구독자가 한 명 늘었거든요.
네!
어, 진짜 근데 진짜 원석 프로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석프로님인가요?
왜냐면은 제가 그 아무런 지금 영상이나 그런 쇼츠를 업로드 안 했는데 갑자기 구독자가 플러스 일 됐거든요.
이건 원석프로님입니다.
서프로, 원석 프로님 혹시 구독을 해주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재미있는 영상 올려볼게요. 자리 앉았어요. 태희님!
그렇구나. 우리 근데 오면서 얘기했어. 오늘 회의가 있을까?
정말 맛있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다고.
저희 가면 회의를 해요.
그 이상한 사람 말하셨어요.
아니요, 못했어요. 아무것도
뭐 봐, 그거는 말했어요.
저희가 저 프로님들 사진 찍어드렸어요.
맞아요.
음, 잘하셨어요.
저희 단체 사진 너무 기분 좋아요.
맞아요, 저희 단체 사진 찍었어요.
저희 프로님들이 음료수도 사주셨고요. 아, 같이 밥 먹었는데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가 진짜 많았는데 뭔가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너무 아쉽지만은 이제 제가 그 한 프로님에게 그 지연님 옷 갈아입을 동안 제가 프로인 척 안에 있어도 사복 입고 안에 있어도 될까요? 하는데 그 프로님께서 그러세요? 그러면 그러세요? <laughs> 라고 하셨어요. 음. 네, 어쨌든 그 뭐, 그, 네, 오늘 밥 먹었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고 단체 사진도 저희 찍었어요. 예.
같이 가져가요.
그, 그 프로님들이 사진 찍으시는 걸 그렇게 선호해 보이진 않아 보이셨어요.
하지만 속으로 다 좋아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사진을 보니까 다 웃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받으셨습니다. 미스프로님. 사진 찍는 거 싫은데. 제일 해맑게 웃고 계시던데요?
아유, 뭐 아무래도 저희랑 있는데 뭐 싫어할 분이 아무도 없긴 하죠. 어쨌든 오늘 프로님들이랑 회식하기, 점심 식사하기 아주 good.
성공.
안녕. 불꽃놀이 보러 왔어요.
저희 퇴근하고 하은이 오늘 휴무였지만 와서 하은이는 서커스도 봤어요.
예.
타고 싶었어. 언니 재밌게 해줘.
재밌게 나 말아주세요.
재밌게 말아주세요.
지금부터 휴대폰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 안전상의 이유로 사용 제한됩니다.